75번의 정답은 2분의 1. 자, 마찬가지로 fx가 x는 0에서 연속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래. 그럼 0일 때 극한값 limit x가 0으로 갈 때 4x분의 2의 x제곱 마이너스 sin 3x 마이너스 a가 함수값 b랑 같아야 돼. 자, 근데 분모가 0으로 가네요. 분자도 0으로 가야겠죠? 그럼 얘 0 넣어주면 1 마이너스 sin 0 0 마이너스 a는 0이다. 따라서 a는 1이다 라는 게 나오고, limit x가 0으로 갈 때 4x분의 2의 x제곱 마이너스 sin 3x 마이너스 1 a 대신 1 넣어서 얘는 어떻게 분류하냐면 얘네들 하나로 가고 얘 분류. 즉 limit x가 0으로 갈 때 4x분의 2의 x제곱 마이너스 1 빼기 4x분의 sin 3x 이렇게 주어진 식을 분모 4x에 의해서. 그럼 얘가 4분의 1로 가죠? 빼기 4분의 3으로 가죠. 마이너스 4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이다. 얘가 b다라는 거. 그럼 a 더하기 b 해주니까 얼마다? 2분의 1이다 라는 거.